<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웅진김철수학의 김승현 강사입니다. 네. 자, 오늘 해볼 거는 자, 네 번째 단원. 이제 원래는 이거를 필기하고 넘어가지 않으려고 했는데, 필기 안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너무 어려워해서 선생님이 조금 내용을 정리를 해봤는데, 이 내용도 얼마 되지 않아서 한 십 분 안 돼서 끝낼, 십 분 조금 넘게 해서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일단 찍게 됐고, 네, 일단은 네, 일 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찍는 강의고요. 이제 네 번째 단원 일 차, 네 번째 단원도 아니죠. 원래는 일 차 방식 안에 카테고리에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하도 활용을 어려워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따로 단원을 나눠서 설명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너네들이, 여러분들이 그 일 차 방정식 일단 계산을 일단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일 차 방식을 못하는데 일 차 방식 활용을 어떻게 해요? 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그리고 이런 학생들 엄청 많아요. 활용을 그냥 넘어가려는 학생들이 진짜 많아요. 그러면은 이 학년 때 쌩고생하고 삼 학년 때 쌩고생하고 이제 계속 이제 막 그냥 속력 문제만 나오면 정신을 못 차리는 이렇게 되는 거죠. 뭐 딱히 그렇게 크게 문제될 게 없는데, 일단은 그런 친구들이 보면은 대부분 일단은 식도 제대로 세우지 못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뭔가 문제를 푸는데 체계라는 것이 일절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활용을 어려워하는 게 아닐까. 일단은 네, 선생님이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선생님이 모든 수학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조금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수학 문제는 어, 그 유명한 어떤 어느 학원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 이제 네 단, 이제 네 글자인데, 이게 문제풀이 사 단계에 속하는 네 글자예요. 구주 이배가 뭐냐면은, 구는 구하려는 것은 무엇인가, 주는 뭐, 주는 주어진 것은 무엇인가, 이는 이제 주어진 것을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가, 그 다음에 배는 내가 그래서 이 문제에서 배운 점은 무엇이, 배울 점은 어, 뭐 문제에서 배운 점은 무엇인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 일단은 뭐 그래요. 뭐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고, 이것, 이 문제풀이 사 단계, 그러니까 이 사 단계, 이 사 단계 문제풀이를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문제 활용 능력이 매우 매우 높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문제 체계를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여러분들이 살짝 이미지화를 시킬 필요가 있는 게, 문제라는 거를 하나의 미로로 보면 돼요. 미로. 그러면 어떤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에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문제에 보면은 여기 안에 주어진 것들이 있어요. 주어진 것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용하는 거죠. 그렇죠? 그 주어진 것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구하려는 것을 구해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미로에서 탈출한 것 아닐까요? 그렇죠? 이해되나요? 그래서 문제라는 것은 하나의 큰 미로라고 생각해 주면 되고요. 그러면 이 미로를, 이 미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어진 것과 구하려는 것을 이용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어, 모든 수학 문제는 다 이렇게 푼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모든 수학 문제에는 전부 다 구하려는 것이 있고 주어진 것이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항상 어려운 문제는 특히 구하려는 것을 보고 주어진 것을 거꾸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탈출구를 바라보고 탈출을 하려고 해야 되지, 탈출구가 어딘지도 모른대 막 그냥 헤집어서 막 왔다 갔다 하기만 할 거냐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내가 탈출구가 어딘지를 항상 바라보고 주어진 것들을 이용해서 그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래서 두 번째로, 그러면 이런 원칙들을 지켜가면서 우리가 활용 문제는 어떻게 풀 거라는 거예요. 모든 활용 문제들을 이제 공통적으로 어떻게 풀어주면 되냐면, 먼저 처음에 무조건 미지수 정하기가 먼저예요. 일 차 방정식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x값을 구해내잖아요. 그 여러분들이 그 x값을 구해, 구하려는 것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 미지수를 설정했다라는 건, 미지수를, 그러니까 어떤 것을 미지수로 설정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그게 구하려는 것을 보면 돼요. 네? 예를 들어 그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꼭 근데 쉬운 문제는, 예를 쉬운 문제는 그냥 가로 길이를 구하세요, 세로 길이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올 텐데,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가로랑 세로 길이를 알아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근데 만약에 세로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라고 정해져 있으면 여러분들이 넓이를 구하라고 했을 때 가로 길이를 x로 둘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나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하려는 것을 쳐다보고 여러분들이 미지수를 내가 어떤 것을 미지수로 설정해 두면은 구하려는 것을 바로 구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식 세우면 돼요. 아니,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너무 당연한 얘기들 아닌가요? 근데 당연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진짜 잘 못해요. 그래서 그럼 식은 어떻게 세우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미 미지수를 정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주어진 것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식을 세워주면 되는 거예요. 미지수까지 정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주어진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식을 세우면 되는 거야. 그냥 모든 활용 문제는 다 그렇게 풀면 돼요. 그 다음에 식 세웠으면 끝난 거죠. 여러분들 연산할 줄 알잖아요. 일 차 방정식 연산만 해주면 끝이야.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일 차 방정식 활용 개념이 이게 끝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니까 선생님이 조금 이제 세 번째, 조금 까다로운 유형들, 좀 이제 어 그냥 뭐 대표적인 유형 한 세 가지 정도만 선생님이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일단 여러분들이 제일 하기 싫어하는 유형이 속력 문제죠. 그렇죠? 그래서 속력 문제는 선생님이 제발 진짜 쉽게 만들어주고 싶은 그 욕심이 되게 있어요. 그 속력 문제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속력을 개념적으로 아예 의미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문제가 생긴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예, 첫 번째 보면 일단 여러분들이 항상 외우고 있는 건 이거야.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라는 거야. 이건 문제 없죠, 그렇죠? 근데 속력을 시간분의 거리라고 암기해서만 받아들이지 말고요. 내가 요거를 살짝 말을 좀 더 추가해 볼게요. 단위 시간당 거리라고 조금 추가해 볼게요. 뭐 간거리. 어. 어, 그래. 말을 조금 추가해 볼게요. 아직 근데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조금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아니 그냥 거리라고 하자, 거리. 네. 그리고 살짝 요거 형태를 바꿔줘 볼게요. 이거를 거리 per 단위 시간당 약간 이렇게 써볼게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평소에 아는 모양이 하나 나올 텐데 여러분들이 보자마자 거품 물고 쓰러지는 게 뭐예요? 이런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이거 보면 거품 물고 쓰러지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이런 걸 읽고 여러분들이 좀 의미를 받아들여 보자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 이거는 단위 시간, 거리 얘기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단위 시간당 간 거리를 얘기하는 건데 어, 잠깐만요. 여기 아무래도 간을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러면 단위 시간당 어 단위 시간이 뭐냐면은 그, 그 크기가 일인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크기가 일인 시간. 예를 들어 한 시간이면 한 시간, 일 분이면 일 분, 어, 분이면 일 분, 초면은 일 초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거를 단위 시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에 이 킬로미터 갔어 라는 뜻 아닌가요? 아직 조금 와닿지 않죠? 그러면 일 분에 이 킬로미터 갔어. 무슨 뜻이에요? 개빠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일 초에 이 킬로미터 갔어. 이거 외계인이에요. 그렇죠? 개빠르지 않나요? 그렇죠? 네. 이런 거를 느낄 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속력을 의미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일단은 속력이라는 거는 우리가 빠르기를 얘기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속력이라는 건 우리가 빠르기를 얘기한 거잖아요. 근데 그 빠르기를 조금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 보자는 거예요. 단위 시간당 간 거리. 그러면 정해진 그 크기가 일인 시간당 간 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엄청 빠른 거 아니냐고요. 근데 거리를 고정을 하고 단위 시간을 줄여 나가도 얼마나 빠른지가 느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속력이라는 거를 우리가 의미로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분수도 살짝 비교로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이거 뭐 여기까지는 하지 말까요? 네. 그 우리가 그 비, 비율할 때 기준량분의 비교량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시간을 기준으로 간거리를 우리가 비교하자는 얘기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속력은 비율의 일종인 거예요. 빠르기의 비율의 일종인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뭐 다 상관없어요. 그 비율 얘기도 하지 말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것만 받아들이면 돼요. 아, 그래서 속력이 어떤 느낌이구나 하고 느낌만 오면 되거든요. 그럼 두 번째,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속력을 정확히 배웠으니까 거리를 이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데, 예를 들어 어, 속력이, 속력이 삼 킬로미터래요. 속력이 삼 킬로미터예요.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예요. 근데 세 시간 갔대요. 그럼 거리는, 움직인 거리는 얼마인 거예요? 구 킬로미터. 이런 거 이해되나요? 네. 이제 이게 좀 쉽게 받아들여져야 돼요. 뭐 이런 데도 안 되면 어쩔 수가 없긴 하고요. 그래서 요, 여기서 배웠던 속력이라는 개념을 여기에 살짝 대입시켜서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럼 이 시간은 그냥 이게 크기가 일인 시간만큼 간 거에 거기에 이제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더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한 시간에 이 킬로미터 갔대요. 너 다, 너 다섯 시간에 얼마 갔니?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게 십 킬로미터 갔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의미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잖아요. 그래서 이 속력분의 거리라는 이 식을 선생님이 그림으로 표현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시간이라는 거를 우리 이 시간의 이 공식을 시각적으로 항상 표현할 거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할 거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여기도 예시를 보여주고 싶지만 예시, 예시 한 문제만 해볼까요? 한 문제. 네, 시간이 많이 없어서 빠르게 한 문제만 해볼게요. 어, 이건 예측 못했는데. 네. 하나 해봅시다. 두 지점 A, B 사이를 자동차를 타고 왕복을 할 거예요. 왕복을 할 건데 갈 때는 갈 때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가고요. 올 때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갔대요. 그랬더니 총 여섯 시간이 걸렸대요. 총 여섯 시간이 걸렸대요. 그래서 구하려는 게 뭐냐면은 어, A, B 사이의 거리. 거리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를 어떻게 시각적으로 식을 세울 거냐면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왕복한다라 그랬잖아요. 어, 조금 휘어졌네요. 다시 다시. 우리가 왕복한다라 했잖아요. 그래서 A, B를 갔다가 다시 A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 우리가 두 지점 사이 A, B 거리를 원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거리를 항상 이 선 위에다 써줄 거예요. 미리 얘기하지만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리를 항상 이 선 위에 써주자고요. 어, 그러면은 갈 때도 똑같은 길이니까 갈 때도 X겠네요. 그렇죠? 그때 갈 때는 시속 얼마로 갔대요? 팔십 킬로미터로 갔대요. 올 때는 어떻게 갔대요? 올 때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갔대요. 그렇죠? 그랬더니 총 얼마 걸렸대요? 여섯 시간이 걸렸대요. 선생님이 이걸 보자마자 식이 바로 보여야 되거든요. 어떻게 보이냐면 팔십 분의 x 더하기 사십 분의 x가 육이다 라고 만들어줄 수 있지 않나요? 그리고 이 모든 단위들 있죠. 모든 단위들은 속력을 기준으로 우리가 다 맞춰주는 거예요. 그렇게 약속하는 거예요. 알겠죠? 모든 단위는 속력으로 맞춰주자라는 거죠. 어, 그러면 식이 이렇게 세워졌으면 이미 끝났죠. 그래서 양수에다가 뭐 얼마 곱하면 될까요? 팔십 곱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x 플러스 그 이엑스 팔, 육에 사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삼 엑스는 사백팔십이 돼서 x는 백육십 킬로미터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해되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항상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시각적으로 그림으로 세워서 문제를 항상 풀 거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거 정리 하나 빼먹은 거 있네요. 이따 이제 뭐 쓸 거냐면 어, 이런 거 할 줄을 몰라, 이런 거를 하게 될 줄 몰랐네. 네. 속력을 기준으로 단위를 통일해 줘야 된다. 아, 타임. 네. 이게 목표다, 알겠죠? 그래서 속력 문제 여기까지 필기하도록 하고요. 네, 멈춰서 필기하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세 가지만 할 건데 일에 관한 문제가 있어요. 일에 관한 문제. 이거는 보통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연립방정식 활용에 되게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일단은 여기서 정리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은 일단 일의 완성. 우리가 일의 완성을 숫자 일이라고 딱 정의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은 일을 완성하는데 일 일이 걸린대. 아, 아니지, 아니지. 일을 완성하는데 에이 일이 걸린다고 해봅시다. 그럼 우리가 정리를 해둬야 되는 건 뭐가 있냐면 하루 동안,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을 딱 정리해낼 수 있죠. 어떻게 해요? A분의 일로요. 알겠죠? 그래서 뭐 A는 하루, A는 예를 들어 뭐 A라는 친구는 일을 완성하는데 칠 일이 걸립니다. 그 다음에 B라는 친구는 일을 완성하는데 사 일이 걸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멈추지 말라고요. A는 하루에 칠분의 일씩 하는 거예요. 그 다음 B는 하루에 사분의 일씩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둘이 합쳐서 얼마 걸릴까요? 물어보는 건 어떻게 풀면 되는 거야? 둘이 하루에 이 정도 하겠죠. 우리가 얼, 둘이 합쳐서 몇 일 걸릴까요? 라고 물어봤죠. 그 몇 일을 우리를 미지수 x로 놔서 일이라고 두면은 이게 둘이 합쳐서 얼마 걸릴 수 있는지 풀어낼 수 있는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일 문제는 이렇게 풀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들이 또 잘 못하는 문제 뭐가 있냐면은 원가 정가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가 정가 문제를 꽤 많이 못해요. 그러면 고등학생 때도 똑같이 나오거든요. 어떤 게 정가고 어, 막 정가에 뭘 몇 퍼센트를 뭐 또 할인하고 막 붙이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다 필요 없어요. 정가, 원가 막 이런 거 다 중요하지 않아. 그러니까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내가 얼마에 판매, 판매를 하게 될 건지 그 가격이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막 판매할 가격을 막 대충 막 이렇게 얘기할 때가 많아요. 뭐 원가에 원가에 뭐 이십 퍼센트를 붙여서 팔겠다. 뭐 원가에 뭐 삼십 퍼센트를 할인하여 팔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냥 원가에 백이십 퍼센트를 팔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원가의 백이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팔겠다는 얘기잖아. 그 다음에 아래는 무슨 얘기예요? 원가에 칠십 퍼센트 가격으로 팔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럼 뭐 하면 돼요? 예를 들어 원가가 천이백 원이라고 쳐봐요. 그럼 원가의 이십 퍼센트를 얹어서 내가 판매를 하겠대. 그렇다라는 건 원가의 백이십 퍼센트로 팔겠다는 얘기 아니냐고요. 그렇죠? 또 원가의 삼십 퍼센트를 빼가지고 삼십 퍼센트를 할인하여 물건을 팔겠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원가의 칠십 퍼센트를 팔겠다라는 거니까 원가의 칠십 퍼센트 가격으로 판매하겠다는 소리랑 같은 얘기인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막 이 퍼센트 붙이겠다라는 게 미지수로 나올 때도 있어요. 예를 들어 원가에 막 에이 퍼센트만큼 더 붙여서 팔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원가에 원래는 백 퍼센트의 가격으로 파는 거잖아요. 근데 에이 퍼센트를 더 붙인다든지 에이 퍼센트를 할인한다든지 이런 말이 붙으면 그냥 여기에다가 이만큼 더 붙여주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죠? 뭐 빼거나 더하거나. 이해돼요? 그러니까 좀 의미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너무 수학 연산처럼 받아들이지 말고, 내가 여러분들 되게 자본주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돈 얘기 나오면 잘하잖아. 그래서 돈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물건을 직접 산다고 생각해봐요. 아니면 판다고 생각해봐. 그럴 때 좀 이해가 좀 잘 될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많이 못하는 게 이거거든요. 그 이익이에요. 이익도 되게 여러분들이 자본주의처럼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 똑같이 쓸까요? 판매할 가격. 여러분들이 판매할 가격에, 예를 들어 내가 이 친구를, 이 친구를 오만 원에 팔 거예요. 근데 얘를 얼마에 사왔다고 할까요? 예를 들어 오백 원에 사왔다고 해봐요. 그러면 그 오백 원이 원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매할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그, 그 물건을 팔기 위해 썼던 돈들 있잖아요. 그게 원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원가를 빼면은 이익이 나온다. 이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한 건데 여러분들이 문제만 나오면 잘 못하는 것 같아. 그래서 한 요 세 가지 정도만 정리해두고 진짜 나머지는 그 진짜 읽고 본인들이 이해를 해서 풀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 시간에 많이 풀어봅시다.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한 세 가지 유형만 같이 해본 거고, 네, 나머지는 수업 시간에 합시다. 여기까지. 네.